스토리텔링과 소설 중독편, 콧수염 없는 남자는 매력 없지, 모파상의 콧수염입니다. 잔은 뤼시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남편의 콧수염에 대해 언급합니다. 연극을 위해 면도를 했는데 그런 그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요. 서둘러 기르지 않았다면 부정을 저질렀을지도 모른다고 고백합니다. 잔은 콧수염 없는 남자는 남자가 아니며 남자다운 외모에는 콧수염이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부부 관계에 유용하다고 말이죠. 면도한 남자의 입맞춤은 마른 양피지를 갖다 대는 느낌이며 물을 마시러 가는 샘 주변의 황폐한 숲과 같, 숲과 같고 콧수염 없는 남자는 옷을 입지 않은 몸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건 감미로운 방식으로 얼굴을 간질이고 전율하게 하고 신경에 떨림을 가져오고 마비시키고 도취시키고 농업 없이는 애국심도 없다는 연설문의 문장에 빗대 잔은 콧수염 없이는 사랑도 없다고 강조합니다. 깔끔하고 섬세한 느낌을 주며 콧수염 기른 남자는 친절하고 용기가 있으며 우아하게 웃을 줄 안다고도 하죠. 잔이 콧수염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것이 프랑스적이기 때문인데요. 조상들로부터 전해져서 국민성의 상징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자는 콧수염에 완전히 중독된 겁니다. 이 작품의 작품집에 실려 있습니다.